이천이십오 알리 판매 초저가 무선조종완구 탑삼. 드론 미니 브링퀘도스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어린이들이 조종하기에 딱 좋은 크기와 무게를 가지고 있어요. 충돌 방지 기능 덕분에 초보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에이에이에이 배터리로 작동하며 최대 십오 미터까지 비행할 수 있어 아이들이 마음껏 하늘을 날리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가벼운 드론이라 실내에서도 쉽게 조종할 수 있어서 집에서 놀기에도 완벽합니다. 이 드론은 아이들의 호기심과 상상력을 자극해주며 가족과 함께하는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줍니다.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. 이 알씨 헬리콥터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. 아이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완벽한 선물입니다. 제스처로 조종할 수 있어서 처음 사용하는 분들도 금방 익숙해질 수 있답니다. 가벼운 무게 덕분에 실내에서도 안전하게 날릴 수 있고 엘이디 조명이 있어 밤에도 신나는 비행을 즐길 수 있어요. 배터리도 꽤 오래가서 십 미터까지 잘 날아다니고 바람에 대한 저항도 괜찮아요. 집안에서 아이들과 함께하는 시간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선택입니다. 정말 추천드려요. V 십칠 원격 제어 항공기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아이들이 즐겁게 놀 수 있는 훌륭한 장난감으로 가벼운 이피피 폼으로 만들어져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이 점 사 포지 원격 제어로 조작이 간편하고 비행 성능도 뛰어나서 초보자도 쉽게 날릴 수 있습니다. 특히 리튬 배터리 덕분에 긴 비행 시간을 자랑해요. 드론 무게가 가벼워서 바람에도 잘 견디고 이륙과 착륙도 부드럽습니다. 아이들 생일 선물로 정말 좋겠어요. 간단한 조작과 재미있는 비행 경험 덕분에 가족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.